예, 우리 최연혜 사장님. 우리나라 수출입 화물 구십칠, 구십구 점 칠 퍼센트가 해상을 통해 운송되고 있는 거 잘 알고 계시죠? 그리고 그중에서도 엘엔지 같은 국가 전략물자는 백 퍼센트 해상을 통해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죠? 그림 하나 보여주시죠. 우리 그 국적 선사를 통해서 운송하는 비중입니다. 핵, 핵심 자원별 국적 선사 운송 비율인데요. 석탄, 철광석, 원유 다 오십 퍼센트가 넘고 석탄은 구십삼 퍼센트나 됩니다. 근데 엘엔지만 삼십팔 점 이 퍼센트밖에 안 돼요. 어, 아마 이천삼십칠 년이 되면은 엘엔지는 국적 선사 이용이 거의 제로가 될 것으로 그렇게 지금 예측하고 있어서 이 굉장히 큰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국적선이 중요한 이유야 뭐 너무나 잘 아시지 않습니까? 에너지 안보를 위해서, 국가 안보를 위해서, 또 우리나라의 해운업 발전을 위해서, 조선업 발전을 위해서 당연히 우리가 국적선을 좀 쓰는 게 맞다 이런 건데, 지금 이제 가스공사는 뭐 이유야 어떻든 간에 국적선을 쓰는 걸 계속 줄여나가고 있는 거라서 저희들이 큰 걱정을 가지고 있는데요.
네.
어, 거기에 비해서 중국이나 일본은 오히려 이 가스 운송과 관련해서 국적선 비중을 늘려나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두 나라에 비해서 우리는 반대로 가고 있는 거라서 더 우려가 어, 심합니다. 그런데 최근에 장기 계약한 걸 또 보니까 어, 이십오 년에서 삼십구 년까지 백오십팔만 톤, 이십오 년에서 사십사 년까지 이백만 톤, 올해 이거 계약돼 있죠. 근데 이게, 어, 국적선을 이용하는 에프오비 방식이 아니라 디이에스 방식, 요거는 착선 인도 방식이 아닙니까?
네. 네, 네.
이걸로 되니까 점점 국적선이 이제 줄어드는 거 아니에요, 운영에, 그죠? 그래서 이십사 년도까지 스물일곱 척이었다가 올해 이십오 년도 열세 척으로 국적선이 줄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뭐 다 잘 아시다시피 두 척은 케이씨원 때문에 이미 아웃됐고, 그죠? 자, 나머지 열두 척이 그렇게 된 데는 이제 경-, 제 경신을 지금 못해서 그런 거 아닙니까? 그렇게 됐는데, 앞으로 그러면 어쩌실 생각입니까? 최소한 몇 퍼센트까지는 국적선, 그죠? 어, 에프오비 방식으로 할 거고, 어느 선까지 가는 것이 국가 안보나 에너지 안보를 위해서 적절한 선인지 뭐 기준이라도 가지고 계신지.
네, 아직 저희가 그거를 그 정하지는 못했고요.
예.
제가 그 의원님께서 그 말씀하시는 취지에는 상당히 공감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최근에 그 이 십오 차 그 천연가스 수급 계획에 따라서 그 물량을 확보하는 요 시기에 지금 뭐 그 미수금이 굉장히 높은 상황에서 또 가스 요금과 발전 그 전기 요금이 너무 그 올라가다 보니까 예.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또, 기, 예, 예. 저, 예, 사장님, 그래서 기재부에서 경영 합리화 계속 요구하고 이러다 보니까,
예. 아니, 그런 뜻이 아니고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수송비가 원료비에 그 중요한 포션이 되다 보니까 우리 그 국민께 부담이 가는 게 너무 중요해서 요 시기에는 그랬는데요.
올해 연말 안으로 또는 내년 초에 그 십육 차 천연가스 수급 계획이 또 나옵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그 수급 물량이 또 발생을 할 텐데 그럴 경우에 좀 그, 어, 그 취지에는 저희도 전적으로 공감을 하기 때문에.
에프오비 방식으로 늘려나갈 계획입니까?
아니요, 제가 그 계획보다 지금 그 우리 국산화, 화물창 국산화 문제하고 이 이슈가 상당히 그 맞물려서, 왜냐하면 에프오비를 하더라도 아까 또 다른 의원님 말씀처럼 이게 우리나라 게 아니라 지티티나 이런 해외 모델을 쓰게 되면 그 많은 그 또 펜, 저 로얄티가 나가니까.
국산화 문제도
네네. 그래서 아니 화물창 국산화된 화물창을 장착한 에프오비를 하면은 국적선 하면 더 좋기 때문에.
물론 당연하죠. 그건 당연한데 결국 가스공사가 어떤 전략을 가지고 있느냐, 에프오비를 앞으로 어느 정도 일정 선, 최소한의 선을 어떤 어느 선을 가지고 갈 것인가, 뭔가 이렇게 계획과 기준이 있어야 돼요.
네네. 네. 그래서 네. 네. 근데 이 문제는 저희 가스공사가 혼자서 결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지금 그 우리 정부하고 그 긴밀히 그 의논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그래서.
산업부에서 나오고 계시죠? 산업부는 어떤 기준을 갖고 있고 어떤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까?
예, 그 국적선사 그 적취율 제고 문제는 그 에너지 안보 측면에서 중요한 어, 이슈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 앞으로 이제 그, 어, 뭐 가스 가격에 미치는 영향, 영향, 시장 상황을 고려해가지고 어, 관계 기관 업계와 함께 적취율 제고를 위한 방안을 예, 마련할 계획입니다.
최소 기준이 뭔지, 그 기준을 무엇으로 정할 건지 이런 것 준비하셔서 바로 보고 좀.
예, 검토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허성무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 어, 다음은 존경하는 우리 박성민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